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장성혁 전문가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종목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이제 에코프로 BM입니다. 종목 코드는 247540이고요. 자, 이제 에코프로비엠 2차전지 소재를 대표하는 이제 국내 양극재 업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2차전지 소재 중 양극재 관련 업체이고요. 이제 고객사인 최근에는 이제 뭐 이슈를 하나씩 조금 살펴보면, 이제 역시나 고객사인 SK이노베이션과 LG에너지솔루션, 이제 이들의 분쟁이 해소됨으로써 이에 대한 불확실성도 좀 해소됐고, 그래서 뭐 SK이노베이션 향후로에 대한 매출에 대해서 이제 뭐 불안감이라든지 불확실성이 해소된 점, 그에 따라서 이에 대한 이제 기존 증설 계획 달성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좀 볼 수 있고, 이건 긍정적인 면이죠. 그리고 또 1분기 실적 또한 좀 굉장히 뭐 괜찮게 나왔는데, 일단 우호적인 환율 효과도 있을 테고, 일단 두 번째로는 이제 고객사가 이제 재고 조정 시즌임에도 어쨌든 뭐 증가하고 성장하는 이제 EV향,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해서 중대형 전지의 출하량이 좀 지속적으로 증가한 부분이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최근에 뭐 이제 해상운임이 물동량이 코로나로 인해서 한 번에 몰리면서 굉장히 무섭게 뛰었죠. 그래서 해상운임 비용의 상승에 따른 이제 판관비 부담에 대해서는 조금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으나 이에 대한 우려도 어느 이제 뭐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에코프로 BM은 이제 오래전부터 원래 이제 에코프로에서 분사돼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어쨌든 증설에 대해서 자금을 더 이제 끌어오고 모으기 위해서 에코프로 BM을 이제 물적 분할 이제 새로 이제 신규 상장으로 나온 건데, 뭐 신규 상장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죠. 이제 시간이 꽤 많이 지났기 때문에 어찌됐든 사실 뭐 지금 양극재 업체 중에서 통틀어서 이제 캐파적인 부분을 보자면은 가장 큰 규모고, 선제적으로 어쨌든 증설에 대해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하이니켈에 대해서도 최근에 어쨌든 배터리에 대해서는 뭐가 중요할까요? 네, 바로 이제 전기차에 대한 주행거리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니켈 아닌 그보다 조금 더 효율적이고 조금 더 이제 뭐 배터리에 대해서 주행거리를 더 늘릴 수 있는 바로 하이니켈 관련돼서 진행을 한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나 더 이제 참고해 봐야 될 거는 어쨌든 뭐 폭스바겐 배터리 데이에서 폭스바겐이 뭐 자체 생산을 한다라고 뭐 이렇게 얘기 나왔지만, 폭스바겐은 원통형이 아니라 각형이에요. 각형은 국내에서는 삼성 SDI가 조금 더 주도하고, 삼성 SDI는 사실 유럽형의 BMW랑 좀 많이 이렇게 매칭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에코프로비엠이 삼성향에 대한 비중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이제 삼성 SDI가 이제 조금 더 나아가면서 진행을 하면은 이에 대해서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유럽 시장에도 침투를 하게 될 것이고, 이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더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진행함에 있어서는 뭐 크게 뭐 그냥 기업적인 측면만 놓고 보자면은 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뭐 긍정적인 view를 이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적금식으로 모아간다는 관점으로 보는 것도 지금은 충분히 뭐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그러나 하나 또 봐야 될 거는 역시나 에코프로비엠도 공매도의 노출을 조금 무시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최근에 보시면 조금 더 지난주 하락을 하면서 이제 좀 약세를 보여줬고, 이번 주 역시나 뭐 그래도 오늘 뭐 이 정도면 뭐 선방을 했다라고 좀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도 그래도 뭐 60선에서 터치를 해주면서 마감을 해준 모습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이게 지금 4월 10일에 막 갭 뜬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 SK이노베이션에 대한 불확실성 해소, LG와 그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분쟁 이제 극적 합의에 따라서 이렇게 뭐 갭 흐름이 나오면서 긍정적이었고, 이를 다시 하방으로 좀 이탈하면서 매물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향후 물론 앞으로 진행함에 있어서 딱 오늘 구간에서 예를 들어 뭐 17만 원 선에서 이제 자리가 잡혀준다라고 한다면은 매수 관점으로도 봐도 좀 무방할 것 같고, 보유자분들도 현재 구간에서 사실 뭐 굳이 정리하기보다는 굳이 정리를 좀 하고자 하신다면은, 자, 물렸다가 아니라 수익 실현으로 좀 비중 축소를 좀 하고자 한다면은, 그냥 주식에 대한 비중을 조금 더 줄여서 진행하고자 한다면은 그 부분도 좀 고려는 해볼 만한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이 성장성이라든지 앞으로 향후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보자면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이미 선제적으로 증설이라든지 이런 걸 잘 해놓았고, 에코프로 그룹 자체가 굉장히 수직 계열을 잘 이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또 뭐 크게 그렇게 문제는 없다고 그러고, 앞으로 뭐 전고체에 대해서 이제 배터리가 좀 더 진화한다라고 해도 양극재에서는 필요가 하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충분히 좀 장기적 관점에서는 더 긍정적 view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필요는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에코프로비엠도 이제 관심 많고 이제 좀 장기적으로 보시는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해서 뭐 장기적인 view는 크게 문제는 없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이제 문제는 당장은 뭐 수급과 시장에서의 물론 지난 뭐 2020년과 같은 장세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근데 지레 겁먹고 공매도에 대해서 너무 이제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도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전반적으로 하면서 이 부분은 좀 어쨌든 뭐 사실 에코프로비엠을 단기적으로 보는 이제 투자자분들은 좀 많이 없고, 오히려 좀 중장기 관점에서 보는 투자자분들이 많을 테니까 오늘 말씀드린 부분 한번 좀 잘 참고해서 되새겨 보면서 진행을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컨트롤해 나가는데 충분히 도움이 좀 참고사항이 오늘 말씀드렸던 게 좀 참고가 됐었으면 이제 하는 바람으로 말씀드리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 최근에 좀 시장이 어려운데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투자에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해 주시고, 검색해 주시면 이렇게 상단에 이제 저희 이제 홈페이지 접속 링크가 나옵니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 이제 접속을 해주시면은 현재 여러분께서 가장 뜨겁고 아니면은 급등 정보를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급등 무료 추천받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와 같은 이제 배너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의 성함과 휴대번호만 적어서 무료 추천받기 신청해 주시면은 이 무료 급등주에 대한 이제 대응안까지 무료로 상세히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꼭 한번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